안녕하세요, 윤약사입니다. 오늘은 기침 가래 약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기침 가래 걸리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세요. 이제 기침 가래가 대부분은 감기 때문에 생기죠. 감기나 뭐 코로나 바이러스, 독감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기기도 하고요. 세균이 침입했을 때 생기기도 하고 알러지원이 자극을 할 때 생기기도 합니다. 뭐 이제 미세먼지 요즘 되게 심하죠. 대기 오염에 의해서, 어, 오염물질에 의해서 자극이 가서 기침 가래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어, 때로는 이제 위산이 역류해서 식도를 자극하다 보니 기침과 가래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양한 원인 때문에 기침 가래 증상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 기침 가래약은 증상에 맞게 먹어야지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증상에 맞게 어떤 약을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기침만 있는 분들이 있어요. 기침. 기침만 있는 경우 이제 기침 중추를 자극하는 무언가가 있는데, 그 자극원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담배 때문일 수도 있고, 잔 가래가 붙은 걸 수도 있고, 바이러스가 자극한 걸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마른 기침, 그냥 순수히 기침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기침을 없애는 진해제를 드시면 됩니다. 이제 진해제 대표적인 성분은 뭐 덱스트로메토판, 벤프로페린, 뭐 노스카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이 단일 성분으로 나오는 제품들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제 복합제에 보통 섞여 있고요. 단일 성분으로는 뭐 이제 투렌, 코프렐, 지노콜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이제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어, 이런 약이 있고요. 투렌이라는 약도 있고, 그리고 여기 지노콜이라는 시럽 형태의 제품도 있습니다. 이런 약 드시면 그냥 마른 기침에 잘 듣습니다. 가래는 왜 생길까? 우리 기관지에 뭔가 이물질이 있어서 그래요. 뭐 미세먼지일 수도 있고 바이러스나 세균일 수도 있고요. 뭐 알러지 원이 들어가서 자극을 해서 이거를 없애려고 우리 기관지에서 점액질을 생성을 하는데 이것들이 가래가 됩니다. 가래를 삭히는 성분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게 뭐 암브록솔, 아세틸시스테인 이거 많이 쓰고요. 소브레롤, 뭐 구아이페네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이런 가래약들은 아실 만한 게 뮤코펙트, 뮤코펙트가 있고, 어, 리나치올이라는 약도 있고요. 후루무실, 그리고 기가렉스 이런 약들이 많이 알려져 있고 많이 쓰죠. 뮤코펙트는 여러분은 뭐 아실 겁니다. 어디선가 들어보셨을 거고 광고도 했던 것 같네요. 뭐 이런 제품들이 있고요. 그리고 후루무실은 예전에 후루케어에서 이걸로 바뀐 것 같아요. 이게 일동약인데 이 제품이 아세틸시스테인 성분의 제품이고, 어, 나머지 약들은 어, 못 찾겠네요. 네, 뭐 이런 약들이 있습니다. 가래만 있다. 가래만 있다? 그러면은 거담제, 담을 없앤다 하는 이런 약만 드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기침과 가래를 동반하죠.
기침과 가래가 보통 둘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알러지원이라든지 이제 기관지를 자극하는 그런 물질들이 가래를 유발을 하고, 가래가 기침 중추를 자극해서 기침이 나오고, 이렇게 같이, 같이 증상을 동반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간질간질한 증상도 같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자극을 하면은 간지럽거든요. 여기서 또 히스타민이 분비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간질간질한 증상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기침약, 기침약이 진해제와 가래약인 거담제와 간질간질한 약, 네, 이렇게 해볼게요. 항히스타민제, 간질간질한 걸 없애는 항히스타민제까지 복합된 게 뭐냐면 진해 거담제예요. 이게 뭐냐? 기침가래 둘 다 없애는 약입니다. 대부분의 약들은 이 기침가래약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기침가래약 중에서 좀 유명하게 최근에 광고를 많이 해서 나오는 게 이거죠. 이제 콜대원. 콜대원 뭐 종합 기침가래, 코감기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긴 한데, 어, 기침가래약이 많이 팔리는 제품입니다. 기침가래 요걸로 유명하고, 뭐 하디코프라는 제품도 있고, 어, 기침가래 종합감기약, 어, 시콜드도 많이 쓰이죠. 유명하죠. 네, 이런 제품들이 많이 쓰입니다. 근데 이 약들 성분을 보면은 기침약 성분과 가래약 성분과 항히스타민제 함께 복합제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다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기침 가래약의 부작용이 있습니다. 뭐냐? 대부분의 기침 가래약엔 항히스타민제가 들어가죠. 항히스타민제의 최대 단점은, 최대 부작용은 졸음입니다. 졸립니다. 근데 졸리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기침만 있으면 기침약만, 가래만 있으면 가래약만, 둘 다 있으면은 기침약, 가래약 따로따로 사서 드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는 항히스타민제가 없기 때문에 졸리지 않겠죠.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간질간질한 게 심한 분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항히스타민제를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항히스타민제가 일 세대가 있고 이 세대가 있어요. 일 세대는 효과는 좋은데 이제 뇌혈관 장막이 있기 때문에 보통은 걸러주는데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는 얘를 뚫어버립니다. 뚫고 뇌로 가서 히스타민 분배를 억제를 해요. 히스타민 분배가 억제가 되면은 졸립니다. 졸음 부작용이 커요. 그런데 이 세대 항히스타민제는 혈, 뇌혈관막을 잘 통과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졸음 부작용이 거의 없어요. 낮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도 간질간질하고 기침 가래가 다 있다 하면은 기침약과 가래약을 따로따로 드시고 여기에 이 세대 항히스타민제 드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성분이 세티리진에 이제 지르텍이 가장 유명하죠. 지르텍도 있고 뭐 알러샷, 알러쿨 이런 액상형 제제도 있고 세티리진 성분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합해서 드시면 좋죠. 자, 그런데 잘 안 잡혀요. 이 잘 안 잡힙니다. 이 세대는 좀 약하거든요. 목이 계속 간질간질 하다 하면은 여기서 뭔가 알러젠이 이걸 자극을 하는 거죠. 이거를 없애면 되잖아요. 위로 배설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밑으로 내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사탕을 물고 계세요. 사탕 물고 있으면은 침을 계속 삼키게 되잖아요. 그리고 기관지가 말라서 자극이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목을 촉촉하게 해서 어, 기침이 반사적으로 나오는 거를 좀 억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죠. 목이 계속 뭔가 있어. 뭔가 있는데 사탕을 물어도 잘 안 되고 물을 먹어도 잘 안 돼. 약을 먹었는데도 억제가 잘 안 됩니다. 여기 뭔가 있는데 없애고 싶어. 항바이러스제를 이제 먹어야 되는데 그 항바이러스제가 어, 독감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없잖아요. 감기 바이러스는 항바이러스제가 없거든요. 그럴 땐 뭐냐? 목이 직접적으로 항바이러스제를 뿌려줄 수 있는 그런 약들이 있습니다. 뭐냐? 목엔 인후 스프레이를, 인후 스프레이를 쓰면 되는 거죠. 그리고 뭐냐? 베타진. 이런 인후 스프레이를 써주시면 직접 살균 효과가 있어가지고 훨씬 더 편해집니다. 여기에 인후 스프레이 써주시면 되시고, 자, 목이 아파요. 목이 아파서 이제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목감기가 아니라 기침을 너무 많이 해서 목이 약간 상했어. 그럴 때는 목의 염증을 좀 가라앉혀주는 스트렙실 드셔도 되고, 요즘 스트렙실 품절이죠. 품절 대용으로 그나마 좀 재고가 있는 게 젠스트린, 이런 이제 이걸 트로키제라고 해요. 입에 머금, 사탕처럼 머금는 제품. 여기에 소염 진통제가 있기 때문에 목이 좀 쉬거나 아픈 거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또 사탕처럼 침이 넘어가게 해서 목을 좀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죠. 자, 지금까지 양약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제 기침 가래 한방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한방. 한방은 이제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게, 어, 소청룡탕, 그리고 맥문동탕, 그리고 청상보하환 이렇게가 있습니다. 이거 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거는 소청룡탕은 알러지성 비염의 효과가 있고 코감기에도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간질간질한 증상, 간질간질한 증상을 좀 잘 잡아줍니다. 그래서 알러지, 코감, 알러지성 비염, 코감기 동반 시에 효과가 좋고요. 그리고 맥문동탕은 가래를 잘 녹여줘요. 가래가 잘 안 떨어져서 생기는 기침이 있죠. 이제 뭔가 가래가 들러붙는다 하는 느낌, 그리고 가래가 잘 배출이 안, 안 된다, 배출이 안 돼서 괴롭다, 그런 느낌의 기침 가래에는 맥문동탕이 잘 듣습니다. 그리고 청상보하는 약간 좀 노인분들한테 잘 듣는데, 기력이 없어서 이렇게 쌕쌕거리면서 기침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제 좀, 어, 무기력하신, 무기력, 무기력하시면서 허약하면서 마른 기침이 나오는 경우에 잘 듣습니다. 자, 그러면 한방 제품과 기침가래약 같이 먹어도 되나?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침가래약 솔루션을 종합해서 보면은 이제 웬만한 경우엔 기침가래약, 진해 거담제를 기본적으로 깔아주시고, 여기에 음, 가래가 있으면 맥문동탕, 만약에 비염, 코감기나 코감기 비염이 있으면 소청룡탕, 그리고 약간 허약, 허약하면서 뭐 좀 무기력, 무력해지면서 마른 기침이 있다. 그러면 청상보하환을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목이 이제 목이 약간 따끔, 마른다 하면은 어, 인후 스프레이 플러스 트로키제, 아니면 사탕이라도, 사탕 물고 계세요. 사탕 은근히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만약에 졸리면 안 된다 그러면 기침, 기침 가래약 대신 기침 가래약 대신 기침약, 가래약 따로, 증상이 있는 것만 기, 기침약만 드시거나 아니면 가래약만 드시거나 이렇게 하고, 목이 졸리면 안 되는데 목이 간질간질하다, 졸리면 안 돼. 그러면은 이 세대 항히스타민제, 세티리진 성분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되네요. 기침가래약 솔루션. 너무 양이 많나? 네, 이건, 이건 없앨게요. 네. 솔루션 종합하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죠? 쉽죠? 그냥 기침가래 기본으로 깔고 필요하면 한방 추가하시고, 이제 목이 따끔하고 마르면 인후 스프레이 뿌려주고 목에 뭐 물고 있어요. 뭐 트로키제나 사탕을 물고 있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네, 이게 기침가래, 이제 기침가래약 가이드 모든 것입니다. 제가 하는 모든 것이고, 그리고 이제 기침은 급성 기침과 만성 기침으로 좀 나눌 수가 있는데, 삼 주 이상 지속되는 어, 만성적인 기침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저질환에 의해서 사-, 발생된 경우가 있고, 어, 심한 기관지염일 수도 있기 때문에 병원의 전문적인 처방이 필요합니다. 이제 그럴 땐 무조건 병원에 가셔야 되고요. 가벼운 기침, 가벼운 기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